잘 지냈어?
예.
요즘에 괜찮아? 슬라이더는 잘 되고?
찬호 때 이거 슬라이더 두 개 던졌는데 스피드가 원래 백삼십삼 나왔었거든요.
어. 음.
근데 삼십칠까지.
음.
선배님 그립이 이 그립이었잖아요.
음.
이 그립은 연습할 때도 계속 해보는데 쓱 이렇게 밀리는 느낌이 확 들어가지고.
맞아. 어. 때려서 휘게 하려면 조금 깊게 잡는 게 이게 편했어. 그래서 이 손이 그냥 과장되게 표현하면 이게 직구면 약간 이쪽, 어, 어, 안쪽으로.
네. 아, 좀 안쪽으로.
그러면 각이 여기가 보이잖아. 이렇게 던지기가 편하잖아.
어.
그리고 또 그것도 있고, 슬라이더는 절대 일로 가면 안 돼. 약간 이렇게 이쪽에 있어야 돼. 많이 휘게 해야지 해서 멀어지는 순간 요거는 풀려가, 슬라이더는 약간.
아, 그, 그래서 두 번째 좀 풀렸구나.
어.
님이랑, 네.
근데 이걸 할 때 시합 때 하려고 그러면 말리니까 연습 때 과장되게 하지 말고 그냥 느낌만 살짝만 가도.
아, 네, 그러진 않아요.
이 해설하면서 아, 기분 좋은 일이 하나 있었어요. 우리 아까 밑에 내려가서 박성원 선수랑 이야기 했었잖아.
오.
이게 본인의 최고 구속이라고 했거든. 오늘 올스타전인데 백사십 나왔어, 슬라이더. 어, 그거 보고 와, 너무 진짜 기분 좋은 순간이었고.